총 급여 220이죠. 내 팀 가치는 450억. 네, 평균 능력치, 공격진 119, 117, 117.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게자식TV.
자, 선생님들 이제 급여 드디어 220으로 올랐어요. 선생님들 220으로 올랐는데 다들 팀은 잘 짜셨나요? 저는 진짜 미쳤거든요. 그냥 급여 220으로다가 밀란 제너레이션 2기 진짜 예쁘게 딱 맞췄어요. 진짜 지금 진짜 미친 가성비 팀이에요. 미친 가성비 팀. 자, 급여 220 밀란 제너레이션 2기. 아, 공개 들어갑니다. 공개 들어갑니다. 3, 2, 1. 짜잔! 보이시죠? 미쳤다 미쳤다 그냥. 아니 너무 예쁘지 않아요? 미패가 미쳤잖아 그냥. 흑백 사진들로다가 포스까지 그냥. 아 미쳤다. 그냥 빡이에요 빡. 미패만 봐도 빡이죠? 이 클럽 가치는 이제 450억이면 되고요. 총 급여는 220입니다. 220. 450으로 맞춘 밀란 제너레이션 2기 팀이고요. 이게 밀란 제너레이션 2기 팀 같은 경우는 안첼로티 감독 하에 2000년대 초반에서 중반까지를 완전히 주름 잡았던 그런 미친 팀이거든요. 그 역사와 감동이 여기 그대로 그냥 그대로 살아있잖아 그냥. 네? 보이시죠? 자, 포메이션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저는 포메이션을 4-1-2-1-2 이렇게 쓰고 있어요. 다이아몬드 4-4-2죠. 피파에서 이 전술 쓰는 사람들이 흔하진 않을 텐데 이게 이제 안첼로티가 실제 그 당시 팀 지휘할 때 이 전술을 그대로 썼었거든요. 그래서 아니, 선수만 그대로 쓰고 전술을 딴 거 쓸 수 없잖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선수들 한 명 한 명 소개를 좀 시켜드리면은 먼저 이제 톱자리에 우리 안드리 셰우첸코, 우크라이나의 득점 기계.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별명이 무결점 스트라이커였어요. 무결점 스트라이커. 그래서 보시면은 공격적인 능력치가 전부 다 뛰어난 거 다 보이시죠? 종합적인 능력치가 거의 약간 호나우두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키 큰 호나우두? 큰 호나우두 느낌이라서 진짜 성능 좋습니다, 이 친구. 저는 이거를 MC 오카로 쓰고 있고요. MC 오카. MC 오카 같은 경우는 127억밖에 안 해요. 호나우두보다 저렴한 가격에 꽤 비슷한 성능, 혹은 오히려 그보다 좀 더 좋을 수도 있죠. 그런 성능을 가진 카드입니다. 자, 그 다음 인자기.
우리 자기 인자기. 인자기 같은 경우는 보이시죠? 얘 가격이 지금 EBS 오카를 쓰고 있는데 얘가 60억이거든요. 60억? 60억인데 능력치 130을 넘는 게 있어요. 뭐냐? 위치선정. 역시 위치선정의 신 인자기죠. 그래서 저는 이게 인자기가 다들 구리다고들 하잖아요. 못 쓴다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잘 쓰고 있거든요. 인자기 오카. 이게 왜냐면은 이게 위치선정 능력이 131이 되니까 그냥 얘가 알아서 받아먹기를 줬다 잘해요. 어차피 투톱이잖아, 투톱. 다른 쪽 원톱으로 쓰면 인자기가 부족할 수는 있지. 근데 투톱이니까 세브첸코랑 함께 쓰면은 인자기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뭐 이제 위치선정 능력이 좋으면 침투도 잘하거든요. 보시면 삐용이 안 달아났는데도 침투를 잘합니다. 침투 잘해주고 아니면 루즈볼 받아먹기도 잘해주고 뜬금없는 골도 잘 넣어주는 그런 선수가 인자기예요. 그런 선수가 인자기. 쓰면은 뭐 민첩 밸런스 이런 것도 좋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EBS 오카를 쓰느냐, 미패가 예쁘잖아요. 미패 좋다 예쁘지 않아요? 그냥 미패가 개간지기 때문에 EBS 오카를 쓰고 있고요. 자, 그 다음 미드진. 미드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실 밀란 제너레이션 2기 때 포지션이 이렇진 않거든요. 원래 피를로가 여기, 세이도르프가 여기, 또 이제 원래 가투소가 여기 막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피파에서는 그 포지션 포메이션 그대로 가면은 그 시절 그 느낌이 안 나요. 그 밀란 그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최대한 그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포메이션을 약간 변형을 줬고요. 자, 먼저 카카를 보면은 저는 MC 카카 오카를 쓰고 있습니다. 이 친구도 미패가 좋다 이뻐요. 이 친구가 딱 봐도 그냥 미패가 간지나는 거 보이시죠? 딱 빛이 나잖아, 빛이. 거기다가 이 친구는 이제 역시 치달의 달인답게 속도가 빠른 친구고요. 이 친구 MC 오카를 쓰고 있는데 이거 장점이 뭐냐? MC 오카 가격 37억밖에 안 해요. 37억밖에 안 하는데 능력치가 이 정도는 나온단 말입니다. 이 정도가. 이거보다 높은 카드는 FA 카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이 정도 여기 패스나 이런 능력치는 FA 카카가 더 좋거든요. 근데 FA 카카 오카 쓰려면 600억을 써야 돼. 600억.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MC 카카 오카가 30 몇 억밖에 안 하는데 진짜 속가 카카의 특징인 치달. 이 MC 카카 오카는 속가 비슷하려면 FA 카카 오카는 써줘야 되거든요. 아카도 이거보다 느릴 거예요 아마. 그래서 MC 오카는 가성비 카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피를로. 이 친구는 이탈리아의 레지스타, 그리고 밀란의 레지스타였던 선수예요. 딥라잉 플레이메이커로서 공격을 조율해주던 선수였죠. 이 친구가 없으면 밀란이 제대로 안 굴러갔거든요.
자, 이 친구는 제가 EBS 3카를 쓰고 있는데 이 친구는 가격이 좀 비싼 친구이기 때문에 좀 2강 카드는 못 쓰고 그냥 3강으로만 일단 갖다 놨습니다. 나중에 피가 모이면 그때 이제 좀 높여줄 거고요. 이 친구 이제 급여 23짜리 피를로 카드 중에 BTB가 있고 EBS 이 두 종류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EBS를 선택한 이유는 이건 역시 배가 이쁘니까. 아니, BTB 피를로는 미패가 너무 안 이뻐요. EBS 피를로가 간지기 때문에 얘를 쓰기로 했고요.
뭔 개소리야!
EBS 피를로는 수비적으로 좀 더 좋고 BTB 피를로는 공격적으로 좀 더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밀란 쓰시는 분은 절대 BTB 피를로 쓰지 마세요. 근본이 아닙니다. 근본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 BTB 피를로는 유니폼 뭘 입고 있느냐, 유벤투스 유니폼 입고 있거든요. 미패가. BTB 피를로는 유니폼을 BTB 그 유벤투스 유니폼을 입고 있기 때문에 절대 쓰셔서는 안 됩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로소네리 팀에서 무슨 비앙코네리 유니폼을 어떻게 입고 있어. 자, 그 다음 세이드로프. 우리 밀란의 10번이죠. 밀란의 10번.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중거리를 진짜 잘 때리거든요. 여기 보시면 제가 LH 7카로 넣어놨는데 이 LH 7카만 해도 이 중거리 슛 슈파워가 장난 아니에요. 이 친구가. 그냥 냈다 때리면 들어가는 거예요. 냈다 때리면은. 다른 능력치들도 전체적으로 좀 준수한 편이고요. 그리고 체격이 건장하기 때문에 중앙 미드필더에서도 딱 버티고 있어줄 수 있죠. 친구 같은 경우는 가격도 12억밖에 안 해. 가격도 진짜 싸요. 가성비 카드가 이제 중거리 슛 용도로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단점이 딱 하나 있어. 친구 단점이 미패가 너무 안 이뻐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어떻게 미패를 이렇게 만들어놨지? 느낌이 안 살잖아, 느낌이. 사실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가투소를 내리고 얘를 MC 세이도르프 이런 걸 쓸까 고민을 했는데, 일단은 지금 가투소 업 카드가 미패가 너무 이뻐가지고 이걸 쓰기로 했거든요. 얘는 좀 내려주고, 근데 또 나중에 몰라요. 좀 생각 좀 해보고 이제 이 LH 가투소를 내리고 얘는 다시 MC 세이도르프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 미패 때문에. 왜냐면 LH 가투소는 LH 세이도르프보다는 미패가 예쁘거든요. 근데 이거보단 간지가 살아, LH 가투소가. 그래서 나중에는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업 가투소 이 미패가 너무 이뻐서 이거 갖다 쓰는 거긴 한데, 자, 업 가투소 보시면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미패가 미쳤죠. 그냥 이 친구가 진짜 미패 제일 간지예요. 제일 간지. 그냥 가투소 느낌이 확 살잖아 그냥. 사실 가투소를 다들 안 쓰시는데 물론 가투소 이 친구가 공격적인 능력치는 별로 안 좋아요. 좀 아쉬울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수비 능력치 다 빨간 거 보이시죠? 대인 수비, 태클, 가로채기. 예? 끊어먹기의 달인이에요. 끊어먹기의 달인. 거기다가 여기 가장 좋은 거 스태미나가 128이거든요. 그냥 경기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내려 커서 잡고 하루 종일 뛰어다녀도 지치지 않는 놈. 거기다 특성으로 이제 승부욕까지 있으니까 미쳤죠 그냥. 아, 가투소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제 46억밖에 안 하거든요. 46억. 이 정도면 솔직히 수비로 쓰기 괜찮지 않습니까? 금카 시너지도 줄 수 있는데 괜찮죠 이 친구. 자, 그 다음 이제 수비라인 살펴볼게요. 수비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이 시기에 수비라인, 유명한 수비라인은 말레스카죠. 말레스카. 유명한 수비라인은 말레스카인데 제가 스탐을 원래 급여 211 때 스탐을 썼었거든요. 근데 스탐이 너무 안 좋았어요. 스탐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체감이 너무 안 좋고 좀 멍청한 느낌이고 답답한 느낌? 그 스탐은 절대 못 쓰겠는 거야. 그리고 거기다가 심지어 스탐은 밀란 근본도 없어. 왜냐면 밀란에서 이제 2년밖에 안 뛰었거든요, 스탐이. 2년밖에 안 뛰었는데 이 말레스카 라인으로 같이 나온 경기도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이제 다들 이렇게 뛸 때는 좀 노년기에 접어들었던 시절이기 때문에 밀란 냄새가 너무 약해서 저는 스탐을 빼고 바레시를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바레시. 자, 그럼 말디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말디니 같은 경우에는 제가 BTB 3카를 넣었어요. BTB 3카. 무려 급여 24짜리. 제가 왜 이렇게 넣었냐? 제가 사실 급여 211 때는 농협 말디니를 썼었거든요. 농협 말디니를 썼었는데 아니 말디니 느낌이 너무 안 나는 거야. 이게 말이 됩니까? 말디니가 어떤 선수냐면 말디니는 all-time best 11 레프트백 고정pick이에요. 고정pick. 항상 all-time 역대 가장 뛰어난 축구선수 베스트 11을 뽑잖아요. 그럼 왼쪽 풀백은 무조건 말디니라고요. 말디니. 거기다가 밀란의 상징이에요. 밀란의 상징. 밀란 그 자체. 말디니는 3대가 밀란에서 뛰고 있어 얘는. 그런 선수한테 어떻게 저급여 그 저능력치를 쓸 수 있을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보시면 저는 전체 팀원들 중에서 가장 고급여를 말디니로 써줬고요. 아니 말디니 밀란 짬밥이 있지. 이 정도 대우는 해줘야지. 맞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카드가 비싸서 3카밖에 못 쓰고 있습니다. 일단 18억이에요. 18억.
표시도 보시면 속가 괜찮고 이제 막 크로스 이런 능력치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면서 수비 능력치도 좋아. 이게 무슨 뜻이냐? 상대편은 이쪽으로 공격 절대 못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냥 수비수가 확실해요. 그냥 AI도 좋고 다 막아줘, 이쪽으로 오는 거. 자, 그 다음은 이제 네스타죠. 네스타. 네스타 같은 경우 제가 211대 모그 네스타를 썼었거든요. 근데 네스타는 너무 답답했어. 솔직히 걔는 미패는 진짜 좋다 이뻤거든요. 미패는 진짜 개간지였는데 아니 성능이 너무 구렸어요. 말도 안 되게. 도저히 쓸 수가 없었어. 모그 오카였는데. 그래서 이번에 급여가 오르면서 얘를 EBS 네스타로 올려줬습니다. 물론 얘도 비싸서 오카는 못 쓰고 이렇게 4카만 써주기로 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68억이면 살 수 있고요. EBS 4카. 얘를 보시면은 물론 속력은 좀 느려요. 아니 피파가 왜 네스타 속력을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어. 원래 네스타가 그렇게 느린 선수가 아니거든요. 어쩔 수 없지 뭐. 물론 이제 속력은 좀 느린 편이긴 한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수비 능력치들이 다 빡인 거. 68억 선수가 수비 능력치가 이래요. 이 가로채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쪽 능력치들이 다 좋으니까 수비 AI가 미쳐 날뛰는 거야. 그냥 알아서 그냥 다 커트해. 다 잡아줘요. 속력이 느려도 공은 내 앞에서 멈춘다. 약간 그런 느낌. 누가 그랬었죠. 공은 내 앞에서 멈춘다. 딱 그 느낌입니다. 그 느낌. 네스타 같은 경우. 거기다 미패도 간지가 나잖아, 이 정도면. 예? 특히 FA 카카랑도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FA 카카는 미패 간지가 너무 안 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EBS 네스타로 선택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 바레시. 바레시는 이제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좀 뭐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3에서 바레시로 바꾼다고 했을 때 약간 얘 못 쓴다고 키가 작아서. 근데 저는 얘 바꾸고 나니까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아니 체감이 미쳤어 얘는. 속가도 빠른, 속가도 보다 빠른 건 아니지만 나쁘지 않은 편이고, 이 정도면 충분히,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편이면서 그 뭐야 이제 막 민첩성, 볼 컨트롤 이런 능력치들이 다 좋아지니까 패스 능력치 이런 것도 좋아지고 3 쓸 때랑 비교하면은 체감이 너무 좋았어요. 그냥 빠릿빠릿해 얘가. 키도 작아서 그런지 오히려 키가 작으니까 빠릿빠릿하거든요 얘가. 거기다 수비 능력치 좋죠. 대인 수비, 태클, 가로채기 이런 거 다 좋죠. 얘도 네스타랑 마찬가지로 AI도 미쳤어요 그냥. 거기다가 그 뭐야 키 작아서 이제 헤딩 안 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예? 점프력 보이시죠 선생님들? 점프력이 124잖아요. 124. 얘는 축구가 아니라 농구 선수를 해도 됐어요 얘는. 서든 점프가 한 체감상 2m? 2m쯤 되는 것 같아 그냥. 키 큰 애들 상대로도 그냥 헤딩 다 따낸다고요 얘는.
거기다가 지금 LH 6화죠. LH 6화 가격 보시면은 보이시죠? 25억. 25억인데 능력치가 이래. 말이 됩니까 이게? 미쳤죠 선생님들. 개좋잖아요. 개좋잖아요. 진짜 써보시면 다를 겁니다. 네스타 바레시 이렇게 써보시면은 수비가 진짜 와 든든하다, 그냥 수비할 맛 난다 이런 느낌 그냥 바로 드실 겁니다. 자, 마지막은 이제 카푸. 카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디니처럼 all-time 베스트 11을 뽑는다, 역대 베스트 11을 뽑는다 하면은 이제 오른쪽 풀백 자리에 말디니만큼 고정pick은 아니지만 카푸도 대체적으로 많이 뽑힙니다. 그만큼 레전드 선수예요, 이 선수도. 이 선수도 밀란에서 오래 뛰기도 했고, 보시면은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MC 오카를 쓰고 있거든요. 네, 보세요. 이 선수 가격 3억이에요. 3억. 3억 미쳤죠. 아니 이 선수 가격이 3억인데 속가 보세요. 속가 빠르고 패스 막 크로스 능력치 나쁘지 않고 수비 능력치도 나쁘지 않거든요. 심지어 가격 대비 성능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 미패 간지까지 살려준다? 끝난 거죠, 끝난 거죠. 물론 이제 보시면은 이제 커브가 64밖에 안 돼서 크로스 올릴 때 공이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얘를 쓰면서 크로스의 커브는 중요하지 않구나 그런 걸 깨달았어요. 그냥 얘 올려서 득점하는 경우가 많아요. 공이 휘지 않는데도. 자, 크로스에는 그렇게 막 커브가 생각보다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럼 이렇게 팀 소개는 끝났고요. 아, 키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 원래 이 팀은 디다가 들어가야 돼요. 디다가 근본이거든요. 근데 피파에는 디다가 없기 때문에 그냥 급여 5짜리 베고비치를 대충 넣어줬고요. 근데 급여 5짜리인데도 생각보다 되게 잘 막아요. 키가 199라 그런지 제가 그린 돈나룸마도 썼었어요. 급여 14짜리. 근데 그렇게 큰 차이 나지는 않는 느낌? 급여로 생각했을 때는 개 가성비니까 꼭 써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이렇게 팀 소개가 끝내는데 이제 아직도 이게 감성만 있는 팀으로 보이십니까 이게? 네? 능력치를 다 보여줬는데 아니 진짜 좋다니까요. 특히 말디니, 네스타, 바레시 이 수비가 미쳤어요. 진짜 이 세 명 수비가 그냥 미쳐버렸다고요. 거기다 공격수도 빵빵해, 미드진도 빵빵해. 아니, 성능으로도 개좋다니까요. 450억인데 이 정도 오버를 찍는다? 쉽지 않아요 이거. 자, 계속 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제가 스쿼드 메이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카드로 보니까 더 이쁘다, 더 이뻐. 진짜 예쁘지 않아요, 카드들? 개 이쁨. 자, 이거 보시면은 총 급여 220이죠. 내 팀 가치는 450억. 네, 평균 능력치, 공격진 119, 117, 수비 117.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예? 아니 450억인데 공격진 119 뭐 그럴 수 있지. 근데 미드 수비진도 117이나 돼요. 117이나. 이렇게 균형적으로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 이겁니다. 이 가치에. 사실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면은 밀란 팀 컬러가 여기 보시면 개인 수비랑 태클이 30 오르거든요. 30 오르는 데다가 강화 이것도 받겠지만 여기 보시면 특성 팀 컬러가 4가지나 돼요. 4가지나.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로소네리 듀오로 카카, 셰우첸코 이 두 명 가속력 반응속도 올라가고요. 로소네리 철벽 수비 듀오로 말디니, 바레시 대인 수비 태클 또 올라가요. 거기다가 말디니, 네스타, 카푸, 로소네리 철벽 라인으로 슬라이딩 태클, 크로스 또 올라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소네리 중원 듀오 피를로, 가투소, 시아랑 가로채기 올라가죠. 이렇게 팀 컬러가 4가지나 이렇게 올라가니까 공격 오버롤이 이렇게 찍힌다 이 말입니다. 진짜 개좋다니까요 이거. 저는 진짜 약팔이가 아닙니다. 이건 진짜 성능팀이지, 예? 감성팀이 아니에요. 감성팀이. 아시겠죠 여러분? 그 피파는 재미가 뭐겠습니까? 어? 내가 좋아했던 팀, 내가 좋아하는 선수, 실제 있었던 팀, 그런 걸 실제로 쓰는 맛으로 하는 재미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역시 감성충인 애가 아니라 그냥 그런 감성과 재미도 챙기면서 성능까지 좋다 이거죠 선생님들. 예? 아시겠죠? 선생님들도 한번 제 밀란팀으로 맞춰보시면 느껴지실 겁니다. 2000년대 초중반 전세계를 호령했던 전설의 팀 밀란 제너레이션 2기 앞으로 보여드릴게요. 오케이?